오늘은 두 아들, 두 아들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덴 동산에는 두 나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담은 두 아들을 낳게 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도 두 아들을 낳게 됩니다. 이삭은 사라에게서, 이스마엘은 하갈에게서 얻었습니다. 바울은 이 사건을 은혜의 길과 율법의 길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유자의 길과 종의 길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사건을 생명의 길과 지식의 길로 해석하려고 합니다. 이스마엘은 아브라함이 얻은 첫 번째 아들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약속을 받은 후 십 년을 기다렸으나 소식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기르고 있는 종을 입양하려고 하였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게 아니다, 그렇게 말씀하셨죠. 창세기 십오 장 일 절과 사 절을 참조해 보시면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후사가 될 것이다 라고 하였고, 아브라함은 여호와를 믿음으로 이것을 그의 의로 여겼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또 기다렸으나 소식이 없었죠. 이번에는 사라가 그의 여종, 어, 애굽 여자 하갈을 아내로 맞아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녀에게 이스마엘을 얻게 됩니다. 관습적으로 당연했던 것이죠. 그리고 사정이 당연했죠. 둘이 한 마음이 되었으니 가장 합리적인 결정이고 그 결과였던 것입니다. 아이는 잘 자라고 있었고 하갈은 힘을 얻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후사를 주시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뜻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사람의 생각이고 사람의 지식이었던 거죠. 아무런 계시가 없고 하나님과의 교통이 없었죠. 그리고 두 여자를 판에서, 두 여자들 판에서 아브라함은 고통뿐이었을 것입니다. 십삼 년 동안 그 집 안에는 어두움뿐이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세월은 그냥 지나갔고 아브라함은 이제 나이가 백 세, 사라의 나이는 구십구 세가 되었습니다. 그때 갑자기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사라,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니 그 이름을 이삭이라고 하라고 통보를 받게 됩니다.
이 말을 듣고 아브라함은 어찌 그런 일이 있겠느냐라고 생각했습니다. 사라는 장막 뒤에서 웃었다고 했습니다. 어이없는 일이었다는 거죠. 그러나 약속대로 아들을 주셨고 이름을 이삭이라고 하라 하셨습니다. 두 아들의 차이는 무엇이었을까요? 이스마엘은 하나님의 약속에서 약속에 아브라함의 힘을 더한 것이고, 이삭은 순수하게 하나님의 자녀, 자녀였던 것입니다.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는 하나님의 약속 플러스 아브라함의 지식과 아브라함의 세상을 향한 힘이 더했다는 것이죠. 이삭을 낳았을 때는 순수하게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나님의 비전대로 자녀가 생겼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생명의 순수성에 관한 문제이기도 합니다. 자, 아브라함은 아브라함, 아브람이라는 사람이었으나 아브라함이라는 새 이름을 받은 사람입니다. 다시 말해서 귀한 자리는 귀한 자라는 개인적인 이름에서 만민의 아버지라는 이름으로 바꾸어 주신 것입니다. 자신만을 위한 사람이 아니라 한 민족의 아버지로서, 나아가서는 한 나라의 중심으로서, 조상으로서 하나님을 대신하는 아버지로서의 사명이 주어졌던 것입니다. 이름은 그 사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는 것은 그 자신의 어떠하심을 망령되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가 믿음의 이름이 바뀌었고 그 이름에 합당한 축복도 주어졌던 것이죠. 그런데 그의 아들은 서로 섞여서는 아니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생명에는 무엇보다도 섞임이 아니라 순수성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아담은 생명나무 열매를 먹지 않고 선악을 알게 하는 지식나무 열매를 먹음으로써 본인이 있어야, 있어야 할 그 위치에서 그 위치를 이탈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름의 순수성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사도행전 삼 장 십오 절에 보면 영이요 생명이신 하나님 대신에 지식이 들어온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담은 지식으로 생명의 주를 죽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마엘은 큰 민족이 됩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의 대적이 되는 것이죠. 시편 팔십삼 장 육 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날에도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든지 하나님에게 섞이면, 하늘나라에 섞이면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구속의 주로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생명의 주로 받아들이지 않고 있으면 우리는 어디로 갈까요? 세상을 향해서 바벨론을 향하는 그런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우리의 구속주, 생명의 주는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하신, 아무 할 말이 없었던 그 예수님처럼 오늘도 우리의 가족에게서, 나의 배우자에게서, 나의 자녀에게서, 이웃에게서 할 말 없는 인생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